자, 삼성전자 주임들 반갑습니다. 와, 지난 금요일장 아, 역대급 거래량이 터지면서 드디어 육만 원 구간을 완벽하게 돌파해주는 움직임들. 최근 삼 거래일 연속으로 강한 상승들이 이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자, 지금 이 부분을 좀 본다라고 하면 하락하던 추세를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을 두고 다시 상승 추세로의 전환이 될 수 있는 정말 중요한 거래 대금이 어, 들어왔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구간, 어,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오다 보니까 사실 삼성전자를 개미 투자자분들이 아무리 많이 매수를 해도 외국인들이 파는 순간 주가는 하락하게 되어 있습니다. 반대로 개미 투자자들의 물량을 전부 다 받아서 외국인들이 사는 순간 주가는 추세 변경이 될 수 있다는 부분을 말씀을 좀 드리면서, 자, 그러면 많은 분들이 아, 그래, 육만 원 구간 이제 돌파했으니까 어느 구간까지 올라갈 것이냐, 이 목표가 관련해서도 많이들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어, 저는 저희 대응방 주임들과의 전략이 어떤 겁니까? 우리가 단기적으로는 일 차 목표가 칠만 천 원이라는 금액까지는 무리 없이 올려줄 수 있다. 어, 이 월봉상 흐름을 좀 보더라도 칠만 천 원 구간이 딱 요 자리죠. 자, 이전 저항, 저항과 지지가 연이어서 나왔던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서부터는 최소 올려줄 수 있다. 다만 지금 구간의 대응이 정말 주임들한테는 어, 중요한 자리인 것 같은데요. 자, 왜 그러냐면 이 올, 내려오고 있는 검정 색깔 선 보이시죠? 자, 즉 검정 색깔 선 기준으로 위쪽에 주가가 형성을 해주고 있으면은 꾸준하게 올라갈 수 있는 우상향의 추세, 즉 천국이라고 표현을 많이 하고, 아래쪽에 위치하고 있으면은 지옥이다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이 검정 색깔 선의 돌파가 어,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보면은 어, 차트를 좀 길게 놔도 똑같았죠. 자, 검정 색깔 선 밑으로 있을 때는 주가가 우하향, 그리고 돌파가 나온다라고 하면 우상향의 추세를 보여주고 있는 만큼 이 구간의 돌파 여부가 당장 월요일장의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자리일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모두 다 완벽하죠. 차트, 재료, 수급. 자, 완벽하기 때문에 무리 없이 돌파는 나와줄 수밖에 없다. 자, 그러면 우리가 뭐 매수에 대한 고민을 또 하고 계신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뭐 아홉 시 땡 하자마자 매수하면 안 되겠죠. 일단 월요일장 갭상승으로 출발이 좀 예상이 되고 있고, 오늘 이 타점 관련해서 중요한 내용들 많이 만-, 말씀을 좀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항상 힘이 되는 좋아요랑 구독 버튼 자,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자, 우선 요거를 먼저 날짜상으로 하나 설명을 좀 드릴게요. 매달 두 번째 주 목요일이죠. 목요일 날은 옵션의 만기일입니다. 자, 즉 금요일부터 새로운 포지션을 가지고 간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수급이 어땠죠? 최근 이 아래쪽에 보면은 외국인들이 팔았던 수량이 다시 매수 전환이 되는 거 보이시죠? 자, 이게 자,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제가 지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 일 동안에 이 거래 창구별로 나열을 좀 해봤습니다. 근데 원래 얘네들이 여기에 있어야 됐던 창구지 않습니까? 유비에스, 골드만, 맥쿼리, 제이피모간, 시티그룹. 근데 엄청나게 많은 수량들을 계속 매수를 하고 있다. 특히나 요 구간이 또 중요한 것 같은데 제가 이렇게 빨간 색깔 선으로 하나 표기를 해볼게요. 자, 요렇게 빨간 색깔 선으로 표기됐던 날짜 이후부터 강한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죠. 유비에스도 마찬가지고, 자, 여기 보면 골드만삭스도 마찬가지고 맥쿼리도 마찬가지고. 자, 이게 왜 그러냐면 이 빨간 색깔 선 기준부터 사월 만기가 되는 파생상품 시작이 되는 날입니다. 자, 즉 주가가 올라간다라고 콜옵션에 추가적으로 베팅을 하고 외국인들이 물량들을 매수하면서 주가 상승을 이끌고 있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저는 이 외국인들의 시나리오가 어떻게 될까요? 자, 주가 쭉 올려주고 난 다음에 이제 공매도가 재개가 되죠. 공매도 이용해서 다시 한번 숏 포지션 가져가고 위에서 공매도 치는 작전, 어, 분명 가져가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미리미리 주임들이 이 대비를 또 하셔야 된다. 자, 그런데 정작 중요한 거는 이 주가를 올려줄 수 있는 모멘텀을 우리가 본다라고 하면 이 사업보고서입니다. 사업보고서. 어, 매출이나 이런 게 굉장히 잘 나왔죠. 자, 주목을 좀 해봤을 때 주총에서도 이야기했습니다. 자, 일단 새로운 부문이 나올 수 있다. 어떤 거죠? 로봇. 로봇이 추가적으로 주가를 올려줄 수 있는 동력이 될 수 있고, 자, 이 디엑스 부분이라고 해서 가전이랑 아이티, 휴대폰 부서죠. 이 부문은 매출이 올라가긴 했으나 그렇다 할 반등세가 많이 없었습니다. 근데 주목을 해봐야 되는 거는 디에스, 디램과 낸드플래시를 담당하고 있는 메모리 부문 같은 경우에는 어, 엄청나게 많이 올랐죠. 이십삼 년도 대비해서 이십사 년도 매출 실적이 굉장히 상승을 많이 했다. 무려 육십육 퍼센트가 오를 만큼. 근데 이 역할을 또 해줄 수 있었던 부분이 어떤 거냐를 좀 보면은 디디알이죠. 디디알. 디램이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디램 가격이 엄청 폭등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가격이 올라간다는 건 뭐죠? 그만큼 수요가 많아진다. 원래는 중국에서 싸구려 디램들을 찍어내가지고 디램 가격이 떨어진다라고 삼성전자 주가가 하락하는 이유를 막 갖다 붙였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이 모건스탠리에서도 반도체의 겨울이다.
목표가를 거의 반토막 냈었죠. 근데 다시 의견이 바뀌었습니다. 오히려 지금 삼성전자의 목표가를 꾸준하게 상향을 시키면서 리포트를 내기 전에 미리 매수하고 리포트를 내고 있는 상황이죠. 자, 그만큼 주가를 올려줄 수 있는 모멘텀은 강력하기 때문에 저는 최대한 주임들이 앞으로의 대응들이 정말 어, 중요할 거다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좀 봐야 되는 월요일장에 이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자, 이렇게 딱 빨간 색깔 선, 어, 보기 이전에 거래량, 어, 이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 분봉 기준으로 다섯 시 삼십 분 단일가 미쳤죠. 거래량이 육백구십만 주 터졌습니다. 압도적인 거래량이, 자, 볼 수 없었던 거래량이었죠. 거래량이 이만큼 돌아왔습니다. 자, 그만큼 장 마감, 마감 때 자, 동시호가에서 풀베팅이 들어왔다는 얘기고, 월요일장에 갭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커지겠죠. 금요일처럼. 대신에 이 검정 색깔 라인을 돌파해주는 움직임을 보여줄지 또는 한 차례 눌렀다가 올려주는 패턴을 가져갈지 이 부분을 좀 집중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과거에도 똑같았습니다. 주임들. 요런 구간들이죠. 자, 요렇게 돌파해주는 척 올려줬다가 한 차례 다시 하락 이후에 상승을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우리가 뭐 매달 매일매일이 아니죠. 한 달에 한두 번 정도만 이 비중 관리를 한다라고 하면 최대한 주임들이 수익이 남들보다 두 배 이상은 올라갈 수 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단기 고점에서의 매도 타점도 집중은 하셔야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혼자서 대응이 좀 어려우신 분들이 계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대응방 누구라도 입장 가능하다. 편하게 들어오셔서 이 타점 전략들 받아가시라고 말씀드리고 있죠. 저 혼자서 운영하는 부분보다는 이 타점 관련해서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저희 전문가님들과 같이 타점에 대해서 분석하고 내용들을 전부 공유드리고 있으니까 혼자서 대응하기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상단에 어, 제 개인 번호를 하나 남겨드리도록 할, 하겠습니다. 자, 공일공 삼칠공삼 팔오칠오. 자, 이 번호로 삼성, 자, 삼성전자인데 그냥 삼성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남겨주시는 모든 분들께 전부 다 무료로 타점들 공유드리고요. 저희 대응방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도 같이 남겨드리도록 할 테니까 대신에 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이걸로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단기 고점에서 매도하고 끝이 아니죠. 저희가 어떤 전략을 가져가고 있습니까? 자, 저희 대응방 주주님들과 지금 불타기 전략에 대해서 공유를 좀 드리고 있죠. 자, 주가가 올라갑니다. 쭉 올라간다라고 하면 당연하게도 상승과 하락을 반복을 하면서 올라가기 때문에 투자 기간이 짧다라는 장점과 내가 보유하고 있는 현금만으로도 단기 고점에서 매도, 그리고 저점에서 매수. 그럼 위에서 백 주 매도하고 아래에서 백이십 주 매수한다라고 하면 당연히 그만큼 수익이 더 올라갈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상승장에서는 불타기 전략이 가장 중요하고, 어, 과거 자, 요렇게 보겠습니다. 검정 색깔 선 위로 올라갔습니다. 자, 그러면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는 구간 동안 아무런 대응 안 하신 분들과 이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는 구간에서 한 달에 한두 번 아니면은 뭐 몇 달에 한 번 정도만 비중 관리하신 분들, 누가 더 수익이 높을까요? 당연하게도 이 불타기 전략을 가지고 가신 분들이 수익률이 훨씬 더 높다. 자, 그 전략들을 완벽하게 공유를 좀 드릴 거고요. 저랑 같이 하실 분들은 상단에 제 개인 번호 삼칠공삼 팔오칠오, 자, 여기로 삼성 딱 두 글자 남겨주셔서 내가 매수는 언제 해야 될까, 또 매수만큼이나 중요한 매도에 대한 관점들도 전부 다 공유드리고 있으니까 영상을 좀 보시는 대로 바로 신청하시길 바라겠고요. 전부 다 무료로 진행을 좀 해드리고 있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잠깐만 집중을 좀 해주, 해보시면 제가 삼성전자 주주총회, 자, 여기서 나온 자, 큰 이슈 하나 말씀을 좀 드릴게요. 어떤 거냐면 지금 로봇 관련해서 이 엠앤에이를 시행하겠다. 자, 그러면 삼성이 로봇을 만들려고 하면 뭐가 필요합니까? 배터리가 필요한데 이걸 누가 만드냐? 삼성 에스디아이가 만듭니다. 그리고 로봇에 대한 몸체가 필요하겠죠. 몸통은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자회사로 편입을 좀 완료를 했죠. 자, 그럼 마지막 세 번째, 나머지 조각. 소프트웨어만 있으면 이제 로봇이 본격적으로 만들어질 텐데, 제가 이 소프트웨어를 굉장히 잘 만드는, 특히나 삼성 엠앤에이가 가능한 종목에 대해서 주주님들께 모두 공유를 좀 드리도록 할 겁니다. 근데 이 종목이 세력이 냄새를 좀 맡았는지 이미 바닥 구간부터 매집을 완료를 해놨고, 지금 구간 최소 삼백 퍼센트 이상까지는 시원스럽게 올려줄 수 있는 종목이니까 해당 종목에 대한 공유가 자, 필요하신 분들은 잠깐만 집중해서 영상 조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과거에 네 배, 다섯 배 주가가 폭등했던 세종 메디칼이라는 종목의 과거 차트를 가져왔습니다. 제가 세력 매집주를 지속적으로 연구를 하면서 어, 찾아낸 이 패턴이 있는데요. 자, 이 세력 매집주 같은 경우에는 일 차적으로 상승 구간에서 공격형 매집을 진행을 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어떻습니까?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주면서 이 차 하락형 매집까지 진행을 하면서 중간중간마다 지속적으로 거래량들이 터집니다. 그리고 이 장기 이평선 밑으로 주가를 안착시키고 난 다음에 검색기에도 나오지 않게끔 계속 주가 관리를 하죠. 그러다가 상승 초입이 어, 시작이 되면은 강한 거래량을 동반을 해서 그야말로 폭등 구간을 만들어냅니다. 바닥부터 거래량들이 터지면서 네 배 이상의 상승을 만들었던 이 차트를 주님들께 먼저 설명을 좀 드렸는데, 이 세력 매집 패턴과 굉장히 유사한, 즉 아래쪽에 보시면은 똑같이 일 차적으로 상승 구간의 공격형 매집을 진행을 했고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주면서 이 차 하락형 매집까지 계속 나왔던 요 종목이 마찬가지로 장기 이평선 밑에서 주가 관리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거래량들이 계속 어, 터져주고 있는데 이 종목은 지금 구간에서 밑에 구간 매물대를 싹 잡아먹었기 때문에 최소 삼백 퍼센트 이상 폭등이 좀 나올 수 있는 종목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는 거고, 이 매집주에 대해서 우리 주님들이 이번에는 놓치지 마시고 무조건 잡아가셔서 지금 크게 어, 수익 낼 준비만 하시면 됩니다. 자, 이 매집주에 대해서 자, 우리 구독자님들 제가 삼십 분 한정 어, 전부 다 드리지는 못하고요. 서른 분만 제가 바로 답장 드리도록 할 테니까 이 종목 무조건 잡아가시길 바라겠고요. 제 영상 지금 보면은 아래쪽에 더보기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은 더보기를 눌러주시게 되면은 여기 나오죠. 주식타점왕 유튜브 구독 이벤트라고 해서 요 주소창을 누르시게 되면은 자, 문자 보내고 하는 거 아닙니다. 참가 신청만 하실 수 있도록 자, 이쪽에 보면 저희 구독자 무료 혜택 나오고 있죠. 자, 아래쪽에 보면 텔레그램방 입장 그리고 매집주 공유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까지 우리 주님들이 원하시는 해당 혜택 어, 기재만 해주시면 되고요. 자, 무료로 진행하고 있는 만큼 많은 분들이 꼭 무료 혜택 받아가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보면 더보기를 눌러주시고 자, 구독 이벤트 창에서 신청 가능하시니까 빠르게 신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